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이 장 칠 절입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야고보와 베드로의 대조되는 인생. 열심히 복음을 전하던 베드로가 헤롯 대왕의 손자인 헤롯 아그립바 일 세에 의해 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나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 그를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구출해 줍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사 절에서 십 절. 베드로의 구출 사건 직전에 주목할 사건이 있습니다. 요한의 형인 사도 야고보가 헤롯 아그립바 일 세에 의해 순교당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 주 사십이 또는 사십삼 년. 한 사도는 순교당하고 한 사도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간섭을 경험합니다. 야고보 역시 유능하고 신실한 그리스도의 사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고보를 그만 사용하기로 하시고 하늘나라로 부르십니다. 야고보를 아그립바 손에서 얼마든지 보호해 주실 수 있었지만 당신의 섭리 가운데 순교의 피를 뿌리게 놔두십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향하는 아그립바의 칼은 하나님께서 막으셨습니다. 이후로 베드로는 육십 년대 중반까지 이십여 년 넘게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난 후에 순교당합니다. 야고보의 인생은 하나님께 다 쓰임받은 인생입니다. 베드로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하늘나라로 부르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는 문자적으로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내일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세워놓은 계획 중에 혹시 수정해야 할 내용이 있지 않을까 살펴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타이밍은 완벽합니다. 우리 타이밍을 완벽하게 만드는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여쭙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의 발걸음을 계속하고 있다면 오늘 나를 하늘나라로 부르셔도 감사한 마음으로 영광의 승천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멘. 주님, 야고보도 베드로도 모두 주님께 온전히 충성하고 귀하게 쓰임받고 완전한 인생을 살고 주님께로 돌아갔습니다. 저희도 이 영광스러운 귀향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오늘의 충성하며 내일의 영광을 바라보는 시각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충성의 완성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